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2023년의 화제의 종목이죠. 네, 이 화제의 종목인 엔켐, 이 엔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엔켐이 어디까지 갈지 같이 주가 분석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엔켐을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주 이 월요일에 제가 히든주 여러분들 한번 잡아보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다음날 화요일날 약 19%까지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17%까지 두 번이나 급등이 나오는 그러한 쾌거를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거 합하면은 얼마입니까? 36% 정도 되겠죠. 네, 일주일 만에 36% 수익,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종목을 잡으셔서 이렇게 두 자릿수, 한 주 만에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종목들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엔켐 분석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올해 500% 넘게 상승이 나왔던 이 엔켐, 오늘 보합 흐름에서 마감을 했는데, 사실 이 엔켐의 주가가 그동안 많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부터 드리자면, 이 엔켐은 어떤 사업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전해액, 이 전해액 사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 IRA 때문에 이 전해액에 들어가는 리튬염과 이 첨가제가 바로 핵심 광물, 이 핵심 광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리튬염과 첨가제가 핵심 광물로 분류가 되었는데, 지난 연말이니까 2023년 12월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미국이 이 전기차의 세제 혜택에 관해서 세부 지침을 발표를 하였죠. 자, 이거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 미국이 에너지부와 재무부가 지난 12월 1일 날 발표한 이 전기차 세액공제 외국 우려 기업, 복잡한데 FEOC라고 합니다. 자, 이 FEOC 기준 초안에 따르면 이 중국 기업이 생산한 전해액, 이 전해액을 사용해서 만든 전기차는 2024년 올해부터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중국산 리튬염과 이 첨가제의 사용도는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인데, 이에 따라서 국내 전해액 업체인 이 엔켐 등 이러한 국내 업체의 고객사 선호도가 즉각적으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 전해액 기업 중에서도 이 엔켐이 수혜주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보시면 K전해액 그리고 분리막 FEOC 중국 덕에 반사이익 기대된다 라는 뉴스가 2024년 1월 1일에 나왔죠. 그래서 중국의 FEOC AMPC 지정은 국내 업체의 기회가 될 것이고 2030년 각각 27조 원가량 규모로 확대될 전망이다 라는 이런 소식과 함께 이 엔켐과 국내 2차전지 관련주들의 매수세 유입이 동반이 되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엔켐이 최근까지 570% 가까운 상승률이 나와주었을 겁니다. 자, 엔켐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엔켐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주봉 차트인데 보시면은 이때쯤이 2024년 1월달입니다. 자, 1월달인데 이때쯤을 기준으로 해서 최고가까지 약 570%, 좀 더 이전에 잡으신 분들은 약 600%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사실 이 종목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600% 급등이 난 후에 지금 이렇게 눌림목 조정이 발생하고 있는 구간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다시 2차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종목이 570%, 600%까지 올라갈 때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는데 오히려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량이 줄었죠. 그리고 다시 지난주에 2차전지 관련주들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다시 거래량이 좀 나와 주었고, 이번 주 월요일이죠. 오늘 월요일이니까 이렇게 지금 횡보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부터 이전에 터졌던 거래량, 이 조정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이때 매물들 있죠. 이러한 매물들을 흡수하면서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 전고점까지 노려볼 수도 있고, 더 강한 매수세 유입의 여부에 따라서 전고점 돌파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엔켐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는지 아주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 주셔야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엔켐의 매수세 유입이 활발한지 여부를 이런 것들도 자, 체크를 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동안 사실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좀 시간을 두고 보자고 말씀드렸었는데, 최근에 2024 이 배터리데이도 그렇고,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서 좀 주요한 섹터로 자리 잡고 있는 섹터가 어디냐면 바로 이 전고체죠. 이 전고체 배터리. 자, 이러한 움직임과 관련해서 2차 전지가 바닥 구간에서 견고하게 매수세가 유입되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많이 종목들이 조정을 받았잖아요.
많이 조정을 받은 후에 다시 추가적인 반등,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최근에 제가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엔켐을 보면서 아무리 조정받고 있는 섹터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그리고 추세가 형성이 되면 이렇게 500%, 600%짜리 주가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주는구나 라고 느꼈었는데, 자, 그런데 제가 엔켐이 왜 가는지에 대해서 아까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엔켐이 가면 여러분들 이 종목이 갑니다. 자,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히든주입니다. 자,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이 종목을 유튜브에서 공공연하게 공개드리기는 어렵고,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 김스타 010-9846-7740으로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기업명과 그리고 이 종목의 매수 포인트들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인데 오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최근에 두 자릿수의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이제 출발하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자, 무엇이냐 하면 바로 상승 초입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종목 더 늦기 전에 받으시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문자 받으셔가지고 이 종목 무엇인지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미 지난주에 이 종목 받으신 분들은 이미 두 자릿수 수익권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 두셔야 될 게 무엇이냐 하면, 요즘 트렌드가 이 섹터에 전 종목이 가는 게 아닙니다. 전 종목이 가는 게 아니라 엔켐처럼 2차전지에서 딱 이 종목, 그리고 반도체에서 이 종목, 딱 이렇게 종목을 콕 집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잘 하셔야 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히든주, 자 보시면은 지난번에 매수세가 엄청 터질 때 이렇게 상승률 보여주었었는데, 자 이번에는 기간 조정과 그리고 가격 조정을 충분히 거치고 나서 이제부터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 확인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조금이라도 밀리면 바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가격적으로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제 오늘 월요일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이제 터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거래량 더 터진다면 이 종목 저는 100%도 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이 종목이 엄청나게 상승 여력이 높은 종목입니다. 제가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보안상 얘기는 드리지 못하고 힌트 하나 드리자면, 이 종목이 최근에 신사업을 추가했어요. 신사업을 추가했는데 신사업 때문에 이 종목이 앞으로 2차전지 관련주로 평가되면서 기업의 value가 엄청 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오늘 히든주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출발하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종목명과 매수 포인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세 자리 수익률 만들어서 여러분들 계좌 크게 크게 풍성하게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